빅히트 측 방탄소년단, 아키모토 야스시와 협업 취소. 매경닷컴 MK스포츠 신연경 기자그룹 방탄소년단 소속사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이 일본 프로듀서 아키모토 야스시와 진행 예정이었던 협업 취소 결정을 알렸다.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측은 십육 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십일월 발매 예정인 일본 싱글 앨범의 수록곡이 제작상의 이유로 변경됐다라고 밝혔다. 덧붙여 불편을 드려 죄송하다라는 입장을 전했다. 방탄소년단, 아키모토 야스시와 협업 취소 사진 MK스포츠 티비. 소속사에 따르면 당초 계획됐던 버드가 제외되고 아이돌 리믹스 버전이 수록된다. 버드는 아키모토 야스시가 작사한 곡으로 알려졌다. 그러나 방탄소년단과 아키모토 야스시와의 협업 소식이 전해지자 팬들은 협업 중단을 요구했다. 팬덤은 아키모토 야스시의 우익 성향과 여성 혐오 논란 등을 이유로 우려를 표했다. 이에 빅히트 엔터테인먼트는 앞서 십일 일 우려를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라며 논의하고 있다는 입장을 밝힌 바 있다. 결국 소속사는 아키모토 야스시와의 협업을 취소하는 것으로 결정했다. 이하 빅히트 엔터테인먼트 공식 입장 전문. 안녕하세요. 빅히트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일본 싱글 앨범 관련하여 안내드립니다. 십일월 발매 예정인 일본 싱글 앨범의 수록곡이 제작상의 이유로 아래와 같이 변경됩니다. 불편을 드려 죄송합니다. Bird, Fake Love Japanese version, Airplane 피트 Japanese version.
Fake Love Japanese version. Airplane 피티이 Japanese version. 아이돌 Fake Love Japanese version. 무크컬처의 무크컬처 점 컴.